블로그 바뀌기 때문에 이런 것도 조금 감안해서 보여주십시오. 제가 예전부터, 제가 대구에 삽니다. 예전부터 가장 강력하게 밀었던 키워드는 대구 진로 특강이었습니다. 이걸 제가 10년 동안 밀었습니다. 과연 오늘도 같네요. 요 근래 안 적어봤는데 참고로 제 아이디가 wave614입니다. wave614입니다. 요거 기억해 주시고요. 여기 보시면 wave614 하나 있죠? 하나 제 겁니다. 둘 제 겁니다. 둘 제 겁니다. 셋 제 겁니다. 넷 제 겁니다. 네. 대구 진로 특강이라고 검색을 하면 제가 10년 동안 밀어놨어요. 10년 동안 올려놨기 때문에 날짜도 한번 봅시다. 2008년 1월 달에 올린 게 봐요. 이렇게 검색어에서 올라가잖아요. 제가 그랬잖아요. 연착륙 한다고. 2017년. 이렇게요. 이렇게 모인 글들이 어떻게 됐냐? 저를 계속해서 강사로서 의뢰를 들어오게끔 만들어 놨다라는 거죠. 한 번 더 해볼까요? 그 다음에 제가 진출한 곳이 부산이었습니다. 그 다음 많이 밀었던 게 부산 진로 특강입니다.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한번 해봅시다. 아, 감사합니다. 다행히 또 3개 다 제 겁니다. 네, 여기 wave614, wave614 제 거죠? 그리고 여기도 제 겁니다. 3개가 제 거죠. 그래서 감사하게 올해 지금 부산에 지금 뒤쪽에 잡혀있는 강의가 20개가 넘게 지금 잡혀 있습니다. 계속 들어오더라고요. 제가 요걸 예전부터 10년 전부터 작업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죄송합니다. 지금 부산 진로 특강, 대구 진로 특강 10년 정도 치시면 저 제낄 수 있습니다. 이 자리 제낄 수 있습니다. 저 10년을 썼으니까. 그래서 그만큼 굳건하게 땅을 굳혀놨어요. 물론 제가 20대 후반에 할 수 있었던 강의가 진로 특강밖에 없었어요. 자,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제가 대학교에 동기부여 강의 특강을 하고 싶어가지고 대학교 동기부여 특강이라고 해봤습니다. 감사하게 하나 있네요. 하나 있네요. 이번에는 그런데 블로그를 저는 2개를 운영합니다. 2개를 운영해요. 그래서 다른 제 블로그 하나 더 걸렸죠. 그래서 대학에서 강의가 의뢰를 들어오게끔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2개가 들어오죠. 하나, 둘. 2개가 들어오게끔 됐죠. 물론 검색할 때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자, 그 다음에 대학교 학습법 특강이 들어와가지고 또 한동안 제가 학습법 특강도 하고 다녔어요. 물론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안 나오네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 대신 여기 밑에 2개 있네요. 오늘 좀 약하지만 밑쪽에 2개가 있네요. 이렇게요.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했더니 키워드 노출을 해가지고 계속했더니 그 키워드를 제가 장악해버린 겁니다. 뭐 예를 들어는 책 의뢰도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 그 서포터즈인가요? 이런 거. 센터 홍보. 아, 이 시대 필수 조건. 아, 물론. 그리고 이제 책에도 적어놨어요. 블로그는 꿈을 이루는 최고의 도구다. 그래서 저는 블로그 덕분에 생계도 유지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꿈도 이룰 수 있게 된 도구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효율적인 블로그라는 도구를 쓰죠. 네, 어쩌다 한 번씩이라서. 네네. 조병윤 선생님은 블로그 원생이 2배로 <laughs> 늘었습니다. 사실 개인적으로 제가 그 조병윤 선생님을 만나서 약간의 살짝의 이렇게 터치를 좀 해드렸어요. 컨설팅을 살짝 해드렸는데 조병윤 선생님께서는 채팅창에 원생이 또 2배로 늘었다고 <laughs> 말씀을 해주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근데 이 시간이요, 짧은 시간이 아니었어요. 지금 만난 지 한 1년 정도 됐는데 정말 이 원생도 많이 늘어났고, 심지어는 그 조병윤 선생님 경주에 계신데 경주의 하브루타라든지 경주의 뭐 하브루타 교육, 창의력 교육을 치면 조병윤 선생님이 나오게끔 스스로 노력하셨어요. 오늘 강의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여러분 아무리 듣고 여기서 끝내버리면 여러분들께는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움직이면 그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 이유 중에 크게 봤을 땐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수익형 블로그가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그 방문자가 많아가지고 이 방문자들이 이 밑에 보시면 광고가 있어요. 유튜브도 조회수가 높으면 수익을 얻잖아요. 블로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방문자만 가지고 하루에 제가 아는 분 중에 300만 원 정도를 버시는 분이 있어요. 이분은요, 뭐 예를 들어 그 재난지원금 이런 거 있잖아요. 이분 검색하면요, 무조건 상위 노출 다 되고요. 이분께 정말 잘 자세하게 돼 있어요. 두 번째 갈게요. 키워드 노출형 블로그가 있습니다. 키워드 노출. 내가 어떤 키워드를 통해서 내 블로그로 유입을 시켜서 그 다음 단계로 가는 거죠. 그게 바로 키워드 노출형 블로그. 조병윤 선생님 손 들어주셨고, 요거 맞습니다. 제가 이따가 한번 볼게요. 세 번째는 혹시 여러분 인플루언서라고 아십니까? 인플루언서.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요즘 네이버가 상위 노출시켜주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블로그 지수가 높아도 올라가는 경우도 있지만 블로그 지수가 높은 게 아니라 인플루언서기 때문에 상위에 노출시켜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단 그 인플루언서의 분야에 따라서 올려줍니다. 즉 예를 들어 우린 강사니까 대부분 강사님들이시니까 교육 파트에서 인플루언서가 돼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상위 노출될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하지만 다른 것에는 노출이 잘 안 돼요. 자기 분야에서 노출이 잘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블로그를 하는 목적 중에 크게 봤을 때는 1번 조회수를 높여서 그 애드포스트를 받기 위해서 1번입니다. 2번은 키워드 노출형 블로그, 3번은 인플루언서 블로그, 즉 인플루언서가 되기 위해서입니다. 혹시 여기 인플루언서 되신 분 있으면 손 한 번만 들어주십시오. 여기 혹시 간혹 있더라고요. 있나요? 아, 이진야 쌤, 네. 아, 이게 안경 올리셨구나. 네. <laughs> 네, 진짜인 줄 알았습니다. 꼭 이럴 때 머리 긁고 안경 올리시는 분들이 많다. 그리고 없나요? 괜찮습니다. 지금부터 지원하세요. 그럼 계속 떨어집니다. 계속 떨어질 거예요. 저도 한 10번 떨어졌습니다. 인문학 치면 봐요. 이 밑에를 잘 봅니다. 제가 방금 요 두 가지는 여기 보세요. 4월 12일 날 제가 검색했기 때문에 요건 제외시키세요. 이건 아니에요. 이건 내가 검색했던 겁니다. 요 밑으로 갑니다. 요 밑으로 이걸 사람들이 검색을 많이 한다라는 거예요. 이걸 검색을 많이 한다는 거예요. 인문학 책 추천. 그러면 내가 블로그에 어떤 이제 인문학 강사를 섭외하기 위해서는 인문학 강사라는 키워드 노출도 필요하지만 인문학 책을 추천한다고 글을 몇 개씩 올려놓으면 지수의 획득, 즉 방문자가 많이 들어와서 블로그 지수가 올라가요. 그럼 이 블로그 지수를 바탕으로 내 키워드가 올라간다라는 거죠. 이런 것들을 쓰면 좋습니다. 인문학 2란이라는 제목으로 저거 써도 좋습니다. 여기 딱 있네요. 힌트가 여기 다 있어요. 이건 안 하셔도 되겠죠. 이 제일 센 거니까. 그 다음에 부의 인문학. 이것도 경제에 관련 안 되시는 분은 지우세요. 이것도 필요 없죠. 필요 없죠. 필요 없죠. 필요 없죠. 이래 되면 이렇게 두 개와 이 인문학 도서, 이 책 추천이라는 걸 쓰실 때 이 키워드 도서도 쓰세요. 키워드에다가. 그러면 어떤 인문학 책을 봤어요. 그러면 그 책 제목을 먼저 쓰는 게 아니라 인문학 책 추천 앞에다가 그리고 슬래시 인문학 도서 뭐 후기 뭐 리뷰 이런 식으로 하면 이 도서까지 들어가게 되겠죠. 그 앞에 그걸 타이틀을 달고 그 제목 이름이 뭐다. 그렇게 가셔야 돼요. 책 제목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책 제목 검색보다 얘들을 더 검색을 많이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문학 그렇습니다. 여기 보시면 천천히 한 번만 할게요. 도구에 가셔서 키워드 도구에 갑니다. 도구에 가셔서 키워드 도구에 갑니다. 단 이건 네이버 아이디를 다시 한 번 더 신청해서 로그인 하셔야 됩니다. 바로는 안 됩니다. 네이버 아이디를 한번 걸어주시고, 그러니까 네이버 아이디로 네이버 이 광고를 가입 바로 돼요. 그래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요 키워드 도구를 딱 들어가요.
자, 이제는 이번에는 이런 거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한번 여쭤볼게요. 진로 특강 하지 말고 인문학 해봅시다. 인문학 말고 이제 홍석기 선생님하고 그 김규인 선생님 말고 또 키워드 한 번만 올려주십시오. 여러분들의 키워드. 이런 제가 해드리면 더 좋잖아요. 네. 강의하시는 주제. 리더십 좋습니다. 자, 보세요. 리더십이 있고요. 5개까지 됩니다. 여기 넣을 수 있는 게 리더십이 있고요. 리더십 강의가 있고요. 리더십 강사가 있고요. 리더십 강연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가장 많은, 제가 조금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리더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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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더십 강사, 리더십 강연. 이 중에 가장 조회수가 많은 건 무엇일까요? 난 저 사실 모릅니다. 1, 2, 3, 4, 5 찍어보세요. 리더십, 리더십, 리더십 강사, 리더십 강의. 봅시다. 아시는 분 손가락 이렇게 표시해 주세요. 뭐 예를 들어 온라인 영상 진로 특강, 청소년 진로 특강, 중학교 진로 특강, 중학생 진로 특강, 고등학교 진로 특강, 고등학생 진로 특강, 대학생 진로 특강, 학부모 진로 특강. 됐죠? 돌아가면서 다 쓰는 거야. 돌아가면서 다 쓰는 거야. 내 메인 키워드는 이거고 나머지는 지역도 쓰고, 그러니까 어떤 때는 부산 진로 특강 중학교 뭐뭐뭐 중학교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키워드를 왔다 갔다 하면서 섞어서 다양하게 쓰는 겁니다. 그렇게 했더니 뭐 많이 들어왔고, 요거는 지금 그 검색돼서 들어왔다라는 거, 이런 것들 보여드리려고 제가 캡처 하나 했습니다. 이분은요, 사진 한 장도 없이 올렸는데요, 방문자와 엄청 많아요. 진짜 도움돼요. 그건 교육학에 대한 것만 써요, 그분은. 두 번째, 내용이 많아지면 좋습니다. 그래서 글을 어떤 뭐 블로그 강사는 500글자를 써라, 어떤 블로그 강사는 1000글자 이상 써라, 이렇게 나온 것 또한 체류 시간을 높이기 위해서 이야기 드리는 거예요. 세 번째, 사진. 미리 말씀드렸죠. 사진이 많으면 스크롤이 많기 때문에 오랜 시간 봐요. 그래서 블로그를 보면 사진이 많은 블로그가 체류 시간이 높을 확률이 높은 거예요. 무조건은 아닙니다. 네 번째, 동영상이 있는데 여기서 포인트. 동영상을 사진만 툭툭툭툭 올리는 것보다 진짜 동영상이 들어가지고 보는 사람한테 도움되는, 즉 다시 말해서 1번입니다. 동영상이 진짜 도움되면 더 좋아요. 그럼 유튜브 하면 되겠죠.
계속 갈게요. 다섯 번째, 정렬 좀 해주세요. 내가 좋다고 해서 팍팍팍 쓰는 것보다 좀 단락별로 단락단락 쓰시고 사진, 글, 사진, 글, 뭐 예를 들어 인용구라고 그러죠. 이렇게 박스 이런 식으로 쓰시면 더 사람들이 오랫동안 봅니다. 그리고 쭉 내리다가 빨간색이 딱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은 스탑. 한 번 더 해봐요. 잡아야 돼. 그래서 빨간색 포인트를 넣는 거예요. 쭉 내리다가 인용구가 하나 탕 중간에 있어요. 사람들이 잡혀요. 그래서 예쁜 글을 쓰시는 게 좋습니다. 체류 시간 때문에. 원리는 그거예요. 체류 시간을 길게 하면 좋은 블로그라는 그 글이 되고, 좋은 블로그 글이 많으면 그 블로그 지수가 높고, 그 블로그 지수가 높으면 다른 사람한테 노출될 확률이 높아집니다. 상위 노출된다는 거죠. 그렇게 가는 겁니다. 자, 그래서 또 강의, 자, 이봐요. 여러분. 끝났어. 제가 아까 그거 말씀드릴게요. 제 블로그의 특징. 저 블로그 오늘도 썼습니다. 자, 여기 어디 갔다 왔어요. 그러면 여기 갔다 온 거 캡처했어요. 캡처하고, 그다음에 이렇게 해서 지도 이런 거 시간 때우기 좋죠. 그리고 지도 클릭해서 이 제 글을 보시는 분도 있어요. 그래서 지도를 넣는 거예요. 갔다 왔다. 그리고 쭉 써요. 자, 색깔 들어갔죠? 색깔 쭉 내려. 그리고 또 색깔 또 내려. 여기 봐요. 만약 여러분들 강의 섭외하실 분들이라면 이 영상 볼까요? 안 볼까요? 보겠죠. 이 사람 강의 스타일이 어떤지. 이거 보면 대충 한 10분이에요. 10분이에요. 또 내려가 볼게요. 자, 이렇게 갔어요. 이따가 배울 거예요. <laughs> 자, 아무튼 이렇게 가고 또 보여드리고 또 하고 봐요. 박스. 제가 말한 거 다 하잖아요. 박스. 스탑. 또 가요. 또 도움돼. 저는 제 이 블로그를 보시면 강사님들에게 다 도움되는 내용 다 노출시킵니다. 좀 내릴게요. 쭉 내려. 쭉 내려. 이렇게 캡처해서 또 하나, 또 영상 들어가 있죠? 또 하고 또 하고 쭉 내려가요. 여기 또 박스. 또 내려가서 이게 뭐 상권은 조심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고, 자, 여기서 포인트. 강사님들이시라면 혹은 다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후기 있으면 후기 반드시 이렇게 적으세요. 후기. 자, 여러분 무료 강의를 해야 되는 가장 큰 이유는요, 물론 실력도 늘리는 것도 있지만 후기를 받는 겁니다. 후기. 오늘 여러분 열심히 써주세요. 여러분들께는 무료지만 알고 보면 여러분들이 저 도와주시는 거예요. 후기를 이렇게 정성껏 남겨주시면. 해봐요. 제 가정들이 이렇게 다 듣고 후기, 후기. 이렇게 해서 이 후기를 물론 똑같은 거 올리면 안 되지만 그래도 후기는 만들어 놓은 거 똑같은 거 미리 올립니다. 저는 물론 안 됩니다. 근데 저는 올려요. 왜? 이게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지막 후크입니다. 피니시입니다. 이거 없으면 전화 잘 안 와요. 그래서 요렇게 제 그 전화번호 전화번호를 직접 적는 것보다 뭐 옛날에는 적지 마라 그랬는데 요즘 적어도 돼요. 10개, 100개, 잘하는 사람은 100개 정도 되면 승분합니다. 근데요, 제가 봤을 때 한 3년은 해야 됩니다. 3년 정도 꾸준히 하셔야 돼요. 이렇게 하셔야 돼요. 그렇게 하시면 지속성이 큰데요. 상어는 부레가 없대요. 그래서 헤엄을 치지 않으면 물에 깔아앉아서 죽어버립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블로그도 매일 올려주셔야 돼요. 매일. 매일 올려주셔서 꼬리 치셔야 됩니다. 그게 1일 1포스팅이라는 거예요. 만약인데 여러분들이 1일 1포스팅 못하겠다. 그러면 하루에 몰아서 올리지 마세요. 일주일에 한 개 정도. 일주일에 한 개가 아니라 한 3개 정도 적어도. 아니면 좀 더 할 수 있다. 그럼 평일 정도 5개 정도는 올려주세요. 하셔야만, 양이 늘어나야만 질이 올라가더라고요. 이걸 양질 전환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양이 늘어나야 질이 올라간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블로그가 성장하시고 그 성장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의 꿈이 이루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블로그 때려잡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불때잡의 이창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와.